은혜야, 내 옆에 있니?
자, 보자. 어디 숨었?
응, 그럼.
오케이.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그랬어.
너불님이 저를 굽지만 어찌어찌하여 만들고
진지하다.
토사물을 그려놨다니까 여기.
아, 씨발 내 거야 하는 소리야? 바나나에
결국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
아니 당신도 햄버거 저딴 식으로 만들었잖아요. 남한테 뭐라 그래요.
술래 직접 여기 있어 여기.
아니 햄버거 내가 안 해.
모르죠?
카. 바로 게임 한번 진행해볼게요.
아, 너무 웃긴다. 네.
오.
네.
자, 그러면
근데 이거 제 거 못 올라가는데 어떻게 올라가요? 원숭이님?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술래는 이 게임 좀 해본 사람 너구리로 술래 할게요.
예? 아니요?
너불님 일단 디스코드 강퇴시켜 버립시다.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일로 와봐요 다들.
왜요? 아니 왜? 아니 왜 왕따 시켜?
야,
선생님께 말씀드린다.
그래. 나 여기로 가야겠다.
나 뭐로 보이냐?
이거다.
햄버거요.
잠깐만, 나 뭐로 보이냐고 물어봐도 이거.
햄버거네.
끼끼야, 방금은 알려준 거
저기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같은데 위치. 오케이.
바로 햄버거로 뜁니다.
야, 뭐야, 어디 갔어? 안 보이는데?
있다.
뭐 소리가 들렸는데?
아니죠?
그 선생님들 그 친구 하나 팔아봐요. 그럼 그건 안 잡을게.
힌트 쓰세요.
다 뒤졌다.
아, 저기, 나 봤다. 누구 봤다.
원숭이
원숭이 똥구녕에 원숭이 똥구녕 하나 숨어있어.
똥꾸녕, 원숭이 똥꾸녕, 원숭이 똥꾸녕, 원숭이 똥꾸녕.
이거 나와. 나와.
바로 컷.
나 어떻게 알았어?
아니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죽어?
근데
일단 내 대가리 안에 하나 무조건 숨어있는데.
에이, 숨겠냐? 기분 나빠서라도 안 숨을 듯?
힌트 쓸 거죠? 힌트 쓸 거죠?
힌트 써도 모르죠?
모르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모르죠, 모르죠.
여기 있죠?
있네.
모아모아 새끼 여기 있죠? 한 명 팔면 살려준다 했어.
어디 있는지
그럼 뒤져버려야지.
아, 아이씨,
그럼 찾아내.
모르겠어.
마마야 오지마! 오지마!
여기 위에 핑맨!
<laughs> 아!
왜요? 자는.
아!
아니 열심히 시프트키 눌렀는데 짜잔! 와, 너블님 진짜
이야, 어딨지?
이야.
않아요? 역시 너블님의 검은 진짜 모르겠죠?
야, 감쪽 같다. 진짜 감쪽 같다.
이건 알면 안 되거든, 너블님.
우이.
어? 같은데?
아껴 먹어야지.
<laughs>
웃기기.
자기가 숨어있는 데가 어딘지 말해볼까요, 다들?
2분 남았죠?
원숭이 꼬리.
<laughs> 너 말고요.
끼끼야, 너 아직도 시프트 누르고 있니?
네.
아직도 숨어있는데? 야, 끼끼가 다 봤을 게 물어봐.
저 한 명 어디 있는지 알겠다.
팔아봐요, 팔아봐, 팔아봐. 어디, 어디, 어디.
저도 아름.
방금 여기 누구 눈덩이 날렸는데.
아, 말을 가서 여기에요 하면 되잖아요.
아, 너블님 이거 봐봐요.
어디요? 그러니까 네가 가까이 가면 되잖아요.
무서워요, 무서워.
새끼 아까부터 봐주니까 진짜 눈도 끝도 없이 깝치네 진짜. 눈도 끝도 없이 깝치잖아 그냥.
<laughs>
미쳤나 그냥.
아싸, 눈덩이 내가 주워 먹었다.
와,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수치스러운 거지? 아니 조디악 어디 있는데?
나 절대 못 찾아. 내가 말했잖아. 햄버거가 키포인트라고. 이거.
<laughs> 어딨어 조디악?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찾아보라고.
나를.
<laughs> 이 새끼 원피스야 뭐야?
<laughs> 야, 힌트 있잖아.
씨.
너 힌트 있잖아. 없네.
아닌데? 있는데?
없는데? 나 못 봤는데? 그러니까 햄버거 어디에 있냐고!
아, 저기! 아, 저기 벽지 터졌잖아, 저기!
와, 개잘 숨었다. 조디악 개잘 숨었어. 조디악.
아니 너블리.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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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예?
여기 있어, 여기.
아니 햄버거 존나 무시하세요. 이걸 못 찾아요?
아 지금 어디야 말해봐. 아 지금 에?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찾아요?
아니 이거 왜 못 찾아요 이거?
야, 잘 숨었네. 자, 그럼 연습 게임이었고 이제 내기 걸래?
당신이 말한 저거.
네.
가장 못 죽인 사람, 킬수 적은 사람 벌칙하기.
벌칙이 뭐예요?
저 끠끼 얼굴 사진 있지 저거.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laughs> 일주일 카톡 프로필 사진.
저 카톡 프로필은 너무 센데요?
나만 아니면 돼.
수록 맵을 알게 되잖아.
어?
벽 보고 잠깐 반성 좀 하고 있어. 프로필 사진 어떻게 각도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놓고. 얼짱 각도.
아, 어디에 숨지?
야야, 다 같이 숨을래?
뭐라 했니? 다
네.
야야, 잠깐 여기 좋은데?
같이 거기 있을래 우리?
여기 좋은데? 야, 벽 세워.
벽을 세워?
야 제일 없어.
야야야, 이러면 못 찾아. 어때? 너보다 이거 못 찾을 듯?
괜찮.
어디서 먹길래 그러지? <laughs> 뭐지?
어?
아니 끠끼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시작
시작했어.
시작했죠?
안 했어.
시작했죠?
시작했어. 시작했어. 죽여버려.
아니야, 아니라고! 아, 잠깐만!
아, 너보다 처음 왔다.
아, 원래 이랬나?
끠끼야 우리 보이니?
아, 궁금하다.
돌이 보이니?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딱 마주쳤을 때
나드뜨뜨뜨. <laughs> 마마야 힌트 줄까?
어디 있는 거지? 너블님 머리 안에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미? 여기 등잔 만든 사람!
<laughs>
생각보다 더 멍청하구나.
진짜 어디지?
아, 눈뽕.
와, 방금 엄청난 힌트.
아, 그치.
아, 눈뽕.
너블님 왜 거기 있어? 뭐야 이거? 아니 뭐 핑맨은 왜 여기 있어? 야!
너불아, 너불아, 도와줘, 도와줘!
무아마씨, 무아마씨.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신새끼야! 아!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여긴가 하나 있을걸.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잠깐만. 이거 수상한데? 아니네?
여기였나?
아 이거 눈이다 눈! 아닌데?
아, 이거다, 이거다. 무아마씨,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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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이거 어딨어?
죽어 죽어!
이거 우리 팀에 트롤 있어.
아.
그런가 봐요.
주변 잘 봐야지.
이제 누구 남았어?
은혜랑 너구리. 너구리는 잡을 생각도 안 하네.
<laughs>
생각 안 해야지.
야, 너구리 이제 죽일 때 됐잖아.
잡아봐라.
여기서 죽어야겠는데?
잡아봐. 잡아봐라.
잠깐만, 이거 눈덩이로 죽일 수가 있네?
아니,
3, 2, 1.
아 어렵다 술래.
아, 나네.
뭐야?
여러분들, 우리 힘을 합쳐서 한 명도 잡히지 않는 공간을 제가 찾아내 보겠습니다.
<laughs> 이악 뭔가 뭐.
잠시 후. 왔다. 어디요? 나 다 잡아줄게. 보자. 하나씩 훑고 가.
야, 이 멍청아.
시프트에서 절대 손대지 마.
자, 이쯤에서 바로 힌트. 자, 대가리 위에 잘 보세요. 터집니다. 어, 뭐야?
찾았다, 빵.
안 터지는데? 와, 어디 터진 거야? 와, 전혀 모르겠는데?
바로 달려오고 있죠?
와.
너 어느 쪽으로 달려가고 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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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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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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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저기 있다니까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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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던지는 거 내가 던지는 거 있어 진짜 진짜 있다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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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 없잖아, 없는데, 없는데, 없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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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봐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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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갔어 금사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없는데, 없는데, 없는데. <laughs>
근데 힌트 몇 개까지 쓸 수 있어?
세 개, 두 개 다 썼어. 큰일 났어. 내 인생 조졌어. 이거다! 아니다.
<laughs>
어, 뭐야, 진짜였어! 야, 나 몰랐는데 도둑이 제발 저랬어. 야, 친구 하나 팔아. 살려줄게. 친구 하나 팔아. 어.
알아.
어. <laughs>
그 팔리시는 분 누군지 아실 텐데. 그 팔리시는 분.
아! 아이씨. 데카이, 데카이. 아.
안 되죠? 안 되죠?
아, 이 새끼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데카이, 데카이! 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데카이. 야, 야!
눈덩이를 베는 거야, 얘?
나 아는 거에 칼로 벤다. 아, 야, 안 돼! 부산은 안 돼! 부산은 안 돼! 부산은 안 돼!
30초.
절대 안 돼, 안 때려줘! 야!
아, 도망가, 도망가!
아!
그냥 뛰어! 멀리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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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3kill, 나 3kill.
드라마인데 드라마.
3명씩. 괜찮네. 근데 너불불님 아까 한 거 연습판이죠?
예.
어, 그치? 너불이 아직 안 한 거지. 너불이 술래 한번 하자.
핑맨아, 일로 와봐.
아니 어디서 개수작 부리고 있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너 졸라 튕겨. 야, 이거 절대 못 찾아.
아, 뭔데? 어딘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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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야. 좋았다. <laughs> 이거 절대 몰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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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괴롭히지 마라.
아, 여기서 구경해야 돼.
야, 이거
괴롭히지 마라.
이
우리 잘 보면 위에 천장 있어서 이거 폭죽도 안 터져. <laughs> 특히 푸사시키자.
걔는 왜 이렇게 고요하지 씨발?
<laughs> 아, 잘 찾아봐. 잘 찾아봐.
분명 근처고 천장이 있다 그랬어.
어, 그치? 다 줬다, 힌트, 진짜.
응?
뭐, 아니, 이 사람 어떻게 알아?
어?
우와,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하셨지?
연기도 너무 많이. 난
<clears throat> 이끼야. 어떻게 알았지? 근데 너무 티나지 않니?
어떻게 아셨지?
천장이 어딨지?
아,
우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거기 원숭이 똥꼬 안에 한 명.
오, 오,
이 새끼들
원숭이 똥꼬 안에 어떻게 들어갔지? 아이, 꼬매 힌트 쓰세요.
어디에요?
꼬매 힌트 쓰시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이 존나 터질 것 같아.
갑자기 폭죽 한 곳에서 존나 터지겠다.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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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모르신다, 모르신다.
근데 왜 몰라?
이거 아예
아니, 여기를 어떻게 찾은 거야 도대체?
아!
어, 죽었어. 괜찮아, 우리만 살면 돼. 우리 독립운동하자. 팔지마. 절대 팔지마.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런.
이거 지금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망가!
저 주동자만 죽이고 오겠습니다. 주동자만.
누군가 누군데요?
<laughs> 조디악, 조디악, 조디악.
너이 새끼야, 너.
내가 만든 맵이 아닌 이 사람 이상한 무빙 쓴다!
<laughs>
응, 안 돼?
막 날아오는데?
막 영어 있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데카이, 데카이, 데카이.
제가 주동자까지는 어떻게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인데?
됐어. 나 무조건 얘 시킬 거야. 진짜 얘 시킬 거야. 얘 무조건 시킬 거야.
잠깐만, 저 핑맨 씨 주어진 건 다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아이, 그럼요.
아니 저기 조디아님 거기 계시면 어떡해요?
왜요?
아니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
올라오세요. 올라.
조디악은 지금 만리장성을 갖고 있어요. <laughs> 좋다. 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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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가셨지?
<laughs>
<laughs>
죽였어. <laughs>
이런 게 어딨어요?
전략을 잘 짰네 저 형이.
저 무기랑 눈동이 다 사라졌어요.
너 죽어서 끝났어 게임.
죽어서 끝난 거예요?
너 죽어서 끝났어.
아니에요. 그만 몇 등이에요?
너 꼴등.
마마 왜 때린 거야?
끠끼야, 뭐 억울하면 1코 더 줘?
딱 한 번만 더.
딱 한 번? 그럼 1점 무효야 지금.
야, 마마.
아, 어차피 나 꼴찌지? 맞다. 네, 무효해주세요.
그래 너.
근데 맞구나.
아 이제 숨자 숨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어?
나 이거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이거 맞디.
뭐지?
아 형이 감이 확실히 있네. 아이구야.
저기 너불불님 그렇게 돌아다니는.
못 잡지? 못 잡겠지?
<laughs>
잡았다! 나이스! 너불이 컷.
야, 나이스.
힌트 힌트 힌트.
PH. 어? 아니 여기 한 명 봤는데 손이 안 닿음. 아!
아구를 깡을 버텨. 아구를 깡을 버텨. 봉쉐죠?
아! 옆으로 간다.
오!
옆도 봉쉐죠? 봉쉐?
아니 시프트 풀고 하세요. 이럴 거면 뭐하러 시프트 누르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거.
잘 노시네요. 지나갑니다.
<laughs> 아니 저 좋은 생각 생김.
아, 봐달라고?
막으면 안 날아가.
오! 안녕히 계세요.
어? 제발 한 대만.
제발 한 대만, 제발, 아, 제발 한 대만. 안 되죠.
아니 이거 달리기 저만 느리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니죠, 아니죠. 안 돼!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봉시!
오, 인코스 하는 거 봐.
야, 데카이!
아니, 손이 안 나, 손이 안 나.
안 돼! 피해!
손이 안 나, 손이 안 나, 손이 안 나.
야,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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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1. 종료.
카. 잠깐만, 3kill이야?
아, 이걸 어그로.
도박하겠습니다. <laughs> 아니면 한 명씩 나가게 할래? 잘하면? 안 잘한 사람이 할까? 마지막에?
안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걸로?
잘한 사람 빠지고. 했어.
제발.
오! 코기름 한번 묻히고 샥.
했어?
전 했어요.
그 다음에 얘 코기름 두 번 묻힌 다음에 샥. 아씨, 너불이 너야.
뭐 너불분이 여기 왼쪽에 거에다 했어요.
상관없어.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거예요 원래.
<laughs> 아니 개정색하는 거 존나 너무하잖아.
<laughs> 깨끼.
내가 원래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거라고.
<laughs> 끼끼.
오케이, 저 할게요. 응?
아, 나 일반인 코스프레 중인데.
바로고.
망해라.
바로고.
망해라.
바로.
아, 카톡 탈퇴해야겠네, 씨발. 아, 추석인데 얼마 안 있으면, 아.
알아보세요.
그거 오히려 좋은 게, 아, 이거 번호 바뀌었구나 하고 이제 카톡 안 보낸다니까.
카톡 이름도 바꿔주시면 안 돼요? 마크 내 서버 1일차 느낌표 이렇게?
할게요, 벌칙이니까. 에요.
렐름 서버 친추구함 이런 거라도 하세요.
와, 이거 방송에 보여드려도 돼요?
와, 저 폰트 잘린 거. 야, 저 폰트 잘린 거.
저 디테일 지리는데?
저거 저 카카오 스토리 쪽에 화살표 해가지고 많이 찾아주세요 했어야 됐는데. 아.
야, 내가 화살표 클릭 이렇게 써놨어야 되는데.
<laughs>